안녕하세요. 소리가 잘 들리시나요? 여기 마이크에 그 솜이 없어졌네. 예, 어디 가방에 떨어뜨렸나 봐요. 아유, 모자도 거꾸로 대고. 네, 여기는 홍대입니다. 여기는 제가 맨날 저번에도 앉아 있었는데 새마을 식당 앞이거든요. 새마을 식당이 엄청 한 place예요. 그래서 손님이 엄청 많아요. 지금 웨이팅이 저 바깥에 웨이팅이 한 30개 정도 의자가 있는데 지금 5개 빼고 다 찼습니다. 어우, 손님이 어마어마하네요. 저는 혼자 있는데 다들 어디 이렇게 짝짝이 지어서 뭘 먹으러 가는 건지 모르겠네요. 네. 저는 확장이나 한번 할까 하고 갔더니 역시 일주일 있다 오라네요. 일주일 됐거든요. 적어도 2주일 후에는 해주는데 남자 사장님은 막 일주일쯤에도 막 해주시거든요. 근데 여기는 언니들은 확실히 안 해줍니다. 네, 그래서 여기 그냥 피어싱이나 하나 바꿨어요. 네, 이거 너무 반짝이 피어싱을 샀더니 저랑 너무 안 어울려서 그래가지고 피어싱을 하나 조금 보이시한 걸로 바꿨어요. 네. 그리고 저는 여행을 갔다 왔죠. 여행도 갔다 오고 약도 잘 먹고 있고 하는데 그래도 참 저는 너무 배가 부른 아이인가 봐요. 벌써 이렇게 오늘은 얼마나 무료하든지 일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남 할 거 다 하거든요. 커피도 마시러 다니고 놀러도 다니고 근데도 너무 무료하고 이게 약으로 해결이 되는 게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확실히 들어요. 전하고 진짜 달라진 게 없어요. 제가 마음가짐을 고쳐 먹어야 되는 건데 그게 또 생각처럼 쉽지가 않잖아요. 그래서 그런지 약으로는 진짜 치료되지 않습니다. 그냥 잠을 자는 거에만 조금 의미가 있지 다른 쪽으로는 네, 크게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약을 계속 먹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고민이 많이 돼요. 이게 몸에 좋은 것 같지도 않고 저 부작용도 있는 것 같고 이거를 계속 먹으면 부작용이 생기지 않을까 막 여러 가지 잡스러운 생각이 막 들면서 잘 모르겠네요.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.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근데 이거 확장은 언제까지 해야 되는 거죠? 지금 5mm거든요? 그만할까? 확장한다고 뭐 그렇게 힙해지는 것도 아닌 것 같고. 그리고 이 확장형 귀걸이들은 엄청 커요. 그래서 막 엄청 무거운 거예요. 그리고 저는 4mm로 다 샀는데 지금 5mm거든요. 근데 어제 한번 빼서 구멍을 봤더니 구멍이 꽤 크긴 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6mm까지만 할까 아니면은 그냥 일 센티미터? 일 센티미터까지는 할 것 같네요. 근데 느낌이 지금 다음 주에 6mm 하고 나면은 두 번만 더 하면 1cm거든요. 6mm부터는 이제 8mm, 10mm 이렇게 가기 때문에 두 번만 더 하면 1cm예요. 그래서 조금 참아서 그냥 1cm까지 하려고요. 어차피 5월 달에는 크게 어디 갈 데도 없으니까 확장이나 하려고 합니다. 2주에 한 번씩 가니까 다음 주에 6mm 하고, 그쵸? 2주 있다 8mm, 2주 있다 10mm, 그리고 10mm로 땡 할 거예요. 더 이상 하지 않겠습니다. 10mm도 이게 링귀걸이로 하면 어마어마해요. 이게 엄청나요. 저번에 보셨죠? 엄청 무거워요. 그거 저 무거워서 뺐잖아요. 그거 했더니 다 아물었던 상처인데도 개를 하고 다녔더니 걔가 너무 무거워서 이렇게 당겨가지고 여기가 빨갛게, 피는 안 났는데 빨갛게 됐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때 바로 빼버렸어요. 그리고 이걸로 다시 교체했거든요. 네, 지금 그런 상황이고요. 네, 오늘은 별로 할 얘기는 없네요. 그리고 저 애드센스? 그거 신청했는데 아직도 계속 연결 중인가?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이메일을 보냈거든요. 일주일 됐는데 왜 안 되냐 그랬더니 답장이 왔어요. 한국 담당하는 분이신가 봐요. 그러면서 제 사이트랑 애드센스 신청한 거 신청서 다 확인했다고 그러면서 이제 내역이 어떻게 된 건지 본사에다가 확인 요청을 했다고 확인하고 나서 저한테 메일을 주겠다고 답장을 이렇게 주셨더라고요. 감사히도. 네. 뭐가 꼬인 건지 모르겠지만 빨리 잘 되면 좋겠습니다. 지금 그것만 바라보고 있는데. 네, 요즘은 관심사가 그거예요. 눈 뜨면 거기 들어가 봐요. <laughs> 거기 되면은 이제 2단계까지 통과가 되면은 이게 체크 표시가 생기거든요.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은 그 체크 표시가 생겼나 하고 들어가서 그걸 맨날 확인하고 있습니다. 네. 그리고 별건 없네요. 제가 이렇게 자꾸 귀를 막 귓구멍을 늘리고 귀를 뚫고 쟤는 뭐 하는 거냐 하시겠지만 이게 가만히 있으면 근데 참을 수가 없어요. 뭐라고 그래야 되지? 새로운 자극이 없으면 참을 수가 없다고 그래야 되나? 제가 ADHD고 또 성격 검사를 하니까 자극을 추구하는 성향이 100%예요. 위험 회피성이 100%고. 그러니까 저는 그 새로운 자극이 없으면 살 수가 없는 사람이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뭔가 자꾸 새로운 일이 생겨야 되는데 그런 일이 없죠. 생길 게 뭐가 있겠어요, 살면서. 그냥 별일 없이 살면 다행인데, 그래서 별일이 싫고, 그래서 막 타투를 한다거나 귀를 뚫고 귀를 늘렸다가 막 난리를 치는 거예요. 머리도 좀 길러봤다가 또 확 밀어버리고. 예, 제가 그럽니다. 물건도 막 샀다가 뭐 귀걸이 같은 것도 필요하면 하나 사면 되잖아요. 하나 사보고 마음에 들면 또 사고 또 사고 하면 되는데 귀걸이도 한 번에 10개씩 사고 그리고 나중에 안 써요. 그럼 또 다 버려버려요. 예. 그래서 큰일입니다. 고쳐지지가 않아요. 고쳐지지가. 예, 인간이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. 좀 이제 저의 성격인 걸 알고 하니까 조금 덜 하려고 그래도 한 번 더 생각하고 그래도 장바구니 한 번 담았다가 다음날 다시 생각을 해보고 몇 번을 보고 그래도 사야겠다 그러면 사고 좀 많이 참긴 하는데 예전보다는 그래도 그렇습니다. 아무튼 지금은 빨리 애드센스 계정이 통과가 되면 좋겠고요. 네, 다음 주가 돼서 빨리 귀 확장이나 하고 싶네요. 귀 확장하면은 되게 이렇게 아픈데 되게 묘한 쾌감이 있어요. 이렇게 좀 아픈데 기분이 좋아요. 그래서 빨리 확장하고 싶어요. 그 귀 뚫은 거랑 틀려요. 뚫은 거는 뚫을 때만 따끔하고 하고 나면 그러니까 뭐 이렇게 어디 부딪혀야 아프고 막 이런 거잖아요. 근데 얘는 할 때 되게 한번 쭉 아프고 그 다음부터 계속 쭉 아파요. 근데 전 이게 좋더라고요. 약간 좀 이상하죠. 예, 변태인가? 하여튼 그래서 제가 확장이 재밌더라고요. 근데 여기가 좀 위로 올라갔죠. 근데 여기는 약간 이렇게 밑으로 내려왔어요. 그래서 똑같이 확장을 할 수 있는지 모르겠네요, 사이즈를. 아무튼 네, 여러분들 내일 금요일이에요. 네, 불금이죠. 오늘 그래서 이렇게 사람이 많구나. 보통 요즘 목요일날 술 많이 드시잖아요. 네, 오늘 다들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. 주말 잘 보내세요. 저는 또 죽음의 주말이 옵니다. 주말에 일을 또 연락에 해야지 또 귓구멍도 늘리러 다니고 맛있는 것도 먹고 고기도 먹고 술도 먹고 하니까요. 네, 저는 그럼 이제 집에 가볼게요. 지나가는 사람도 많고 그러네요. 집에 가서 쉬고 저 내일 또 출근해야 되니까 사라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